남의 밥 훔쳐먹고 너만 시키냐며 오히려 화내는 뻔뻔한 도둑. 지금 시작합니다.
내 배달 음식을 누가 가져간 거야?
또 훔쳐갔어?
다시 시키면 되잖아.
배달 음식을 도둑 맞은 민주는 같은 음식을 먹고 있는 숙희를 발견하는데,
그거 혹시 내 배달 음식 아니야?
너만 배달시켜? 이건 내 거야.
아니, 왜 화를 내?
사람 의심하는데 당연히 기분이 나쁘지.
그냥 물어본 거야.
너 지금 당장 사과해.
알겠어, 미안해.
슬며시 미소 짓는 숙희. 다음날 또 배달을 시킨 민주.
로비에 놔두고 가주세요.
통화를 엿듣고 민주의 음식을 가지고 가는 숙희. 민주는 숙희를 의심하는데,
잠깐만, 그거 내 음식 아니야?
또 의심하는 거야?
오늘도 음식을 도둑 맞은 민주.
배달음식 그거 얼마나 한다고 그러는 거야.
씨씨티비를 봐도 안 나오더라.
고의적을 너의 음식만 훔치는 것 같아.
잡히기만 해봐.
다음날 또 배달을 시키는 민주. 뺏기지 않으려 바로 음식을 가지러 가는데
민주 씨 어딜 갔다 와? 내가 자료 바로 넘겨달라고 했잖아.
비웃는 숙희.
음식이 더 중요해.
죄송합니다.
다음날 사무실에 새로운 직원 하은이 들어오는데 숙희를 보고 표정이 어두워지는데,
민주 대리님 음식을 누가 훔쳐갔죠? 범인을 제가 알아요.
어떻게 알아?
숙희가 범인이에요. 대학교 선배인데 전부터 훔쳐먹는 게 취미예요. 만만한 사람들만 골라서 해요.
너도 당했구나. 그런 사람은 한번 혼나봐야 돼.
그날 또 배달을 시킨 민주.
네, 밑에 두고 가주세요.
통화를 듣고 사라지는 숙희. 훔쳐온 민주의 배달 음식을 먹는 숙희. 고통스러울 만큼 짜디짠 음식을 뱉어버리는데,
음식이 왜 이렇게 짜? 민주야, 이거 네가 그런 거야?
내가 시킨 음식이 아닌데? 숙희야, 너의 도시락이잖아.
이건 네 도시락이라고.
도시락을 훔친 숙희에게 복수를 한 민주. 민주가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